하나님의 복은 속임을 뚫고 역사한다. 일꾀의 기술, 속임의 전술, 내 말대로 하리라. 라반과 야곱 사이의 거래는 단순한 목축 계약이 아니다. 라반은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이다. 자신에게 유리하게 조건을 정해놓고 뒤로는 그것을 제거해버린다. 야곱도 꾀가 많다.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의 껍질을 벗기고 교미 장면 앞에 그것들을 세운다. 그의 행동은 당시의 민속적 믿음을 따른 듯 보이지만 결과는 단순한 기술로 설명할 수 없다. 그의 방법은 치열하지만 여전히 꾀가 주도하고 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일하신다. 복은 방법의 결과가 아니라 은혜의 증거다. 이 선택은 인간이 하지만 생명은 하나님께로, 튼튼한 것들은 야곱에게로, 약한 것들은 라반에게로 돌아갔다. 겉으로는 야곱이 양의 유전적 성향을 활용해 번성한 듯 보이지만 본문은 그 어떤 과학적 설명보다도 하나님의 간섭과 보상의 시선으로 이 사건을 설명한다. 히브리어 하자크 강하다, 튼튼하다, 세다. 야곱이 강한 것을 선택했다는 표현에 쓰였다. 그러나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는 주권적 행위를 나타낼 때도 사용된다. 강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간섭이 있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즉, 하나님은 꾀가 아닌 은혜의 방식으로 약함을 높이신다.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선택 사이로 흐르며 계산을 뛰어넘는 보이지 않는 의도로 작동한다. 참꾀를 넘어선 복, 언약으로 인한 보상. 야곱은 라반의 수차례 조작 속에서도 놀라운 번성을 경험한다. 이는 꾀의 승리도 아니고 단지 약자의 편을 드신 결과도 아니다. 그보다 이삭이 그에게 남긴 축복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이제 현실 속에서 야곱의 삶 위에 실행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다. 야곱이 훔치듯 받았던 그 복이 이제 실질적 열매를 맺기 시작한다. 축복은 단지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 속에 실현되는 능력이다. 야곱이 누린 번성은 자격이 아닌 언약과 중보자 이삭의 복에 근거한다. 예수 안에서 우리도 마찬가지다. 우리의 꾀나 공로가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이미 선포된 복이 지금 우리의 삶에 구현되고 있다. 묵상의 화살 두 발. 나는 하나님의 복을 내 방식으로 조작하려 하지 않았는가? 내가 의지하는 나뭇가지는 무엇인가? 결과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손길을 분별하는 시선이다. 나는 오늘 나의 형통을 내 덕분으로 오해하고 있지는 않은가? 주님, 때때로 나는 복을 좇지만 복의 근원을 잊고 살아갑니다. 계획과 전략이 아닌 주님의 손에 이끌린 형통을 믿게 하소서. 번영의 환상보다 주님의 섭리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눈을 주소서. 아멘.